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TJ를 돋보이게 만드는 열 가지 이상한 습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INTJ 성격 유형은 매우 희귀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INTJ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그들의 특이한 행동을 금방 알아차리게 될 것입니다. INTJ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포착하고 가장 논리적이고 지능적인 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INTJ가 고수하는 습관들은 정말로 이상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INTJ를 돋보이게 만드는 이상한 습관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쉽게 짜증내는 경향. INTJ 성격 유형은 종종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 중에 짜증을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들이 내향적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INTJ는 매우 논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다른 사람들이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때 이해하기 어려워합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일부 사람들과의 소통이 어려울 수 있지만 자신의 지식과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INTJ는 매우 열린 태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대화가 지루해지거나 길어지면 INTJ는 종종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워할 수 있는 독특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는 그들이 생각하는 방식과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 방식에서 오는 차이 때문입니다. 두 번째, 갑자기 사라지기. INTJ는 때로 갑작스럽게 자리를 뜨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이나 대화가 자신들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때 독립적이며 결단력 있는 이들은 예고 없이 혼자서 장소를 떠날 수 있죠. 이런 행동은 주변 사람들이 바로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은근합니다. 특히 큰 모임에서는 INTJ가 조용히 사라져도 눈치채지 못할 수 있죠. 가끔은 그저 조용한 시간이 필요해서 혹은 다른 이유로 혼자만의 시간을 찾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특정한 것에 까다롭기. INTJ는 자신만의 특정 선호에 있어서는 전혀 타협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차분하고 조용해 보이지만 개인의 확고한 취향 때문에 때때로 갑작스럽게 고집을 피울 수 있죠. 이러한 성향은 옷차림, 음식, 취미활동 또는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나타납니다. INTJ의 직관적이고 호기심 많은 성격이 명확한 삶의 비전과 결합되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겉으로 보이는 감정 표현에 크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웃거나 환한 표정을 짓지 않아도 그들이 느끼는 재미나 인상 깊은 순간들은 대부분 내면에서 일어납니다. 이들은 눈에 띄는 신체적 반응이나 과장된 표정을 통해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때때로 INTJ가 다소 차갑고 기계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겉으로 드러나는 것 이상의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감정적인 면모. 많은 사람들이 아이엔티제이를 감정이 없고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들은 결정을 내릴 때 감정보다 논리를 더 중요시하는 것뿐입니다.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느낄 때 이를 공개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개인적으로 깊이 간직하는 편이죠. 이런 스타일이 평범해 보이지 않을 수 있고 가끔은 감정이 쌓여서 폭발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대화할 때 논리와 지식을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걸 선호하지만 감정을 나눌 때에는 예상치 못한 깊이와 진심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칭찬에 대한 불편함. 대부분 칭찬을 받으면 기분이 좋아지겠지만 아이엔티제이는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취에 대한 칭찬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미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칭찬이 자신의 능력을 확인해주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게다가 아첨이나 과장된 칭찬에는 민감하게 반응해 칭찬을 많이 받으면 그 사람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이엔티제이에게 의미 있는 칭찬을 하는 방법은 그들의 조언을 진지하게 듣고 따르는 것, 그리고 그것을 크게 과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그들은 가장 단순한 것에 대해서도 논쟁을 벌일 수 있습니다. 아이엔티제이는 호기심이 많고 비판적인 사고를 가진 성격 유형으로 가장 단순한 주제에 대해서도 논쟁을 즐깁니다. 이러한 행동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문제를 일으키거나 불편함을 줄 수 있지만 아이엔티제이에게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이론을 탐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다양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진정으로 관심을 가집니다. 만약 아이엔티제이가 어떤 주제에 대해 깊이 파고든다면 이는 그들이 여러분과 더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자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에게나 시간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특이한 점은 아이엔티제이가 자신도 믿지 않는 의견에 대해서도 토론을 벌일 수 있다는 것인데 이는 그들이 편견 없이 상대방의 생각을 이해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됩니다. 여덟 번째, 아이엔티제이는 세부사항에 강한 집중력을 가집니다. 아이엔티제이는 일상의 작은 것부터 큰 프로젝트까지 새롭고 간단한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들은 식료품 목록 정리에서 비즈니스 운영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최적화하는 데 능숙합니다. 하지만 항상 더 나은 방법을 찾으려는 이러한 태도는 때로 세부 사항에 지나치게 몰두하게 만듭니다. 이는 다른 이들이 중요하게 여기지 않거나 큰 그림에서는 그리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숫자나 패턴 같은 것들에 대한 이러한 관심은 아이엔티제이에게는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주변 사람들은 이를 다소 이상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직설적인 솔직함. 세상이 감정을 조심하고 모욕을 피하는 가운데 아이엔티제이의 직설적인 말투는 대화에 새로운 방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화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느 순간 아이엔티제이는 문제를 직접적으로 지적합니다. 그들은 숨겨진 문제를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때로는 준비되지 않은 진실을 말함으로써 상황을 어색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열 번째, 감각에 민감함. 모든 아이엔티제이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부는 감각에 민감합니다. 특정 질감의 옷이나 타인의 접촉 등을 싫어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감각의 민감함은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아이엔티제이가 무엇인가를 싫어한다고 할 때 그 말을 믿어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민감함 때문에 자신을 낯선 사람처럼 느끼거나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음식이나 특정 신체 활동을 시도하는 데 주저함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아이엔티제이의 독특한 습관이나 행동이 때로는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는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특별한 방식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들의 깊은 분석력과 논리적인 사고는 많은 경우 우리 모두가 배울 수 있는 귀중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러니 아이엔티제이를 만났을 때 그들의 차별화된 관점과 독특한 습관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기울여 보세요. 이들은 종종 깊이 있는 분석력과 전략적 사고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고 다양한 문제에 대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엔티제이와의 관계는 여러분에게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들의 독특한 관점과 습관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접근한다면 여러분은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고 더 효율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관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